이렇게
아이고, 약간
진동 소리가 나거든요. 이런 초음파 scaler를 받아보신 분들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근데 느껴보셨겠지만 되게 찌릿찌릿하고 불편감이 있지만 이 piezo는 이렇게 압전 세라믹으로 더 훨씬 더 정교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치아에 가해질 때는 충격이 훨씬 덜합니다.
음.
치아 시려가지고 스케일링 못하신 분들한테 이 piezo scaler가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거를 오늘 제가 몸소 느껴가지고 다음에 이걸로 해달라고 저희 직원들한테 얘기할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치통령 이치중 원장입니다. 오늘은 스케일링 그리고 잇몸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볼까 하는데요. 대한민국 건강보험 의료체계에서는 연 일 회에 치석 제거술, 그래서 스케일링이죠. 예전에는 적게는 육만 원에서 십만 원 이상까지 하는 스케일링 진료비를 만 원대 후반에서 받을 수 있는 체계가 설립되었죠. 그걸로 제거하지 못하는 부분을 담당 의사가 약간의 마취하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더 깊숙이 기구를 접근시켜서 치은 연하에 있는 잇몸 속에 있는 이물질들을, 여러 가지 병적 조직들을 깨끗하게 긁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깨끗하게 긁어내는 게 좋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접근하게 되면은 대장 내시경을 매주 하고 장세척을 매주 해야 되는 거하고 똑같이 이해하시면 돼요. 잇몸 치료라는 행위도 잇몸에 상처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 마취도 해야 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아, 뭐 치과는 정말 무서운 곳이야 라는 이런 걱정을 더 가중시키는 원인 중에 하나라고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 치주치료라는 핵심은 치아를 싸고 있는 이 깊이가 얼마나 깊냐에 따라서 스케일링으로도 해결되는 방법, 그리고 에어플로우 같은 이 주변에 있는 병적 조직들을 더 매끄럽게 해주는 정도, 필요하다면 잇몸 치료, 그리고 잇몸 수술이라고 해서 기구로 접근이 잘 안 되면 의사가 그 부분을 약간은 절개를 해가지고 치아를 확보해서 깨끗하게 뿌리 쪽에 있는 병적 조직들을 긁어내고 재생약제까지 넣어서 봉합을 해주는 잇몸 수술이라는 단계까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숙련되어 있는 치과 의사가 정확하게 진단해서 스케일링이 필요한 건지, 잇몸 치료가 필요한 건지, 잇몸 수술까지 필요한 건지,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쩔 수 없이 이를 빼야 되는 상황인지 냉철하게 판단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이물질들이 많죠. 코 안에도 있고요, 귀에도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촉촉한 입 안, 그리고 치아를 싸고 있는 잇몸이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박테리아들과 그리고 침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금속들이 서식하고 있고, 분비물도 배출하고, 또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랑 섞여가지고 어마어마한 양과 어마어마한 종류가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구강에도 불치병이 있다 이렇게 하는 영상을 올려서 입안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박테리아들과 공존하면서 살고 있는지 아직 다 밝혀내지도 못할 정도의 박테리아들이 살고 있는데요. 대부분 입안에 살고 있고요. 이 부분이 우리 몸에 퍼지는 여러 가지 전신질환, 고혈압이나 당뇨병부터 여러 가지 심혈관계 질환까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여러 가지 해외 논문에서도 밝혀내고 있는 거를 영상으로 만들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는 꼭 받아야 되는 정말 핵심적인 치과 진료 중에 하나거든요. 제 지인이 최근에 저희 병원에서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을 하러 오셔가지고 제가 안 아프게 해드리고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자동세차 맛집이네 이런 장난스러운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 세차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자동 세차는 이 솔 때문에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손세차를 하시는데 최근에는 고압 세차로 기스가 나지 않으면서 차량 표면에 묻은 여러 가지 이물질을 제거하는 세차 기술이 나왔더라고요. 우리 치아 표면도 에나멜이라고 두꺼운 층 안에 치석과 그리고 외부 인자들이 그 안에 끼어 들어가게 되는데 초음파 scaler로 그 부분을 갖다 대서 찌릿찌릿하게 그 부분을 떼어내는 원리가 초음파 scaler라는 장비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보여드리는 에어플로우라는 이런 장비들은 치아 표면에 고압으로 물과 자일리톨의 원료가 되는 에리스리톨 파우더 같은 걸로 깨끗하게 그 안에 고압으로 분사해주면 이 치아 표면에 붙어있는 이물질과 박테리아들 그리고 치석들까지 깨끗하게 제거가 되고요. 우리가 치아에 scaler를 갖다 댔을 때 정말 찌릿찌릿한 이런 느낌 때문에 다음에 다시 받을 생각하면 거부감이 느껴지는 이런 분들 정말 많으셨을 거예요. 이런 찌릿찌릿한 부분을 최소화하는 장비들이 개발돼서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피에조와 에어플로우 영향으로만 해도 정말 아프지 않은 스케일링이 구현되는 게 최근 치의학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장님은 혹시 에어플로우 스케일링 받아보셨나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독일에 출장 갔다 온 사이에 에어플로우 신형 장비가 들어와서 제가 그렇지 않아도 오늘 스케일링을 할 때가 돼가지고 전담 치위생사 선생님한테 아프지 않은 스케일링을 받으러 조금 있다가 촬영 끝나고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제가 한번 에어플로우 저희 장비의 첫 번째 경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 현주쌤 안경이잖아.
맞아요.
안 써도 된다 그래가지고.
안 써도 잘 보여?
이게 가까운 건 보여요.
노안이었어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브이아이피 전문 스케일링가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우리 병원 최고의 섬세한 손.
치과는 항상 무서운 곳이네. <laughs> 육 개월 만에 드디어 스케일링을 다시.
이,
원장님 에어플로우 처음 하시잖아요. 어떠세요 지금?
이번에 새로 그 업그레이드된 장비에 어, 신형 에어플로우 장비를 체험하게 된 날이어가지고 지금 설레긴 하는데 약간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안 아플 거라고 계속 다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긴장되고 있습니다.
네. 어, 홍 원장님은 에어플로우 해보셨어요?
저 받아봤어요.
어, 어때요? 어때요?
완전 달라요. 완전.
<laughs> 완전 달라요.
그래서 제가 원장님 빨리 받아보라고.
아, 네.
<laughs> 빨리 받아보고 여러 대 사달라고.
아.
<laughs>
조현쌤 알지? 사랑니도 그렇고 교정 발치도 안 아프게 해준 거 잊으면 안 돼.
네.
원장님 오늘 에어플로우 처음 받으셨잖아요.
네.
소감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도 스케일링을 치과에서 일하면서 주기적으로 받으려고 노력을 진짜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마음이 잘 안 먹어져가지고 내심 조금 떨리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치과에서 진료 스케일링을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초음파 scaler를 받아보신 분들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어, 초음파로 지금 잘 안 느껴지지만 이렇게
아이고, 약간 칠판 긁는 소리 같은 게 나요.
진동 소리가 나거든요. 이거는 네. 이게 자석을 통해 가지고 초음파로 미세한 진동을 상하 좌우로 정말 빠른 속도로 움직이면서 치아에 힘을 가해주면 거기에 붙어있던 치석들이 제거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느껴보셨겠지만 되게 찌릿찌릿하고 약간의 불편감이 있지만 이제 이 피에조는 생긴 거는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소리는 똑같이 나거든요.
음.
근데 확대해서 보면 앞전 세라믹으로 해서 상하 좌우가 아니라 전후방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더 훨씬 더 정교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치아에 가해질 때는 충격이 훨씬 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초음파 scaler하고 혼용해서 사용하거나 치아 시려가지고 스케일링 못 하시는 분들한테 정밀한 스케일링을 하고 편안한 스케일링을 할 때 이 piezo scaler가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거를 오늘 제가 몸소 느껴가지고 다음에도 이걸로 해달라고 저희 직원들한테 얘기할까 합니다. 저도 이제 몇 달 뒤에 다시 또 스케일링 받을 때 무섭지 않을 것 같아요. 잇몸 치료와 스케일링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누구나 알고 있지만 자세히 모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잇몸 치료와 스케일링은 우리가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중요한 핵심 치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고 더욱 좋은 구강 건강과 치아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